안녕하세요. 전원주택에서의 여유로운 생활 모습을 전해드리는 우리 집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You are watching My House Korea now.
오늘은 나무시장에 왔습니다. 새 봄을 맞아 심을 만한 나무가 있나 하고 살펴보러 왔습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일반 화원이 아니라 산림조합에서 운영하는 나무시장에 왔습니다. 이 산림조합이 운영하는 나무시장은 상시적으로 오픈하는 시장은 아니고요. 초봄에 한시적으로 오픈하니까 지금 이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방문해보세요. 본격적으로 둘러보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쭉 둘러볼 텐데요. 각 나무의 특징과 식재하는 방법 그리고 관리 방법 같은 것은 이 짧은 영상에 다 담을 수 없어서 생략하겠습니다. 그냥 눈요기로 쭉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나무가 굉장히 많은데요. 종류도 많고 각 종류마다 개체수도 많네요. 전원주택이나 새로 짓는 단독주택 그리고 과수원에 심으면 좋을 나무들이 많아요. 이 나무들은 여기에서 키운 것은 아니고요. 각 농가들이 작목반에서 키운 것을 이곳으로 옮겨온 것이라 합니다. 판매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여기 심어놓은 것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 화원보다 약간 저렴한 것 같습니다. 승용차에 실리지 않는 큰 나무들은 여기서 용달차를 불러주니까 거리에 따라 운임을 내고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2년 전에 여기에서 산수유나무 한 그루와 먼나무 한 그루를 구매했었는데요. 높이가 3m가 넘는 것들이라 용달차로 실어갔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무거운 나무를 용달차 위로 올려 싣는 것은 여기서 포크레인 같은 장비로 해주기 때문에 걱정이 없지만 심을 곳으로 옮겨갔을 때 나무의 무게 때문에 고생하니까 미리 대비를 해놓고 구매하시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제가 사는 이 지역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에도 지역마다 시, 군 산림조합에서 운영하는 나무시장이 있으니 늦지 않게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무뿐만 아니라 각종 화초류의 모종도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 이용해 보세요. 주말에 사랑하는 사람과 나무시장으로 드라이브를 가시는 것도 운치가 있겠네요. 참고로 저는 산림조합 직원은 아닙니다. 호호.
이렇게 오늘은 나무시장을 둘러보았는데요. 날씨가 의외로 많이 쌀쌀했습니다. 3월의 기온이 예년에 비해 많이 높을 것이라는 예보가 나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식목일까지는 패딩 하나는 정리하지 말고 그냥 놔두시길 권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